연기력을 인정받아 내 이름은 김삼순에 캐스팅되었기 때문입니다. 극중 이름은 현진현이지만 삼식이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김선아는 바람피는 남자친구에게 매달리지만 결국 차였고 현빈은 마음에 없는 맞선 자리에 나왔다가 물세례를 맞으면서 드라마가 시작합니다. 김선아는 화장실에서 찌질한 모습으로 대성통곡을 하고 현빈은 화장실 문을 엽니다. 거기는 남자 화장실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처음 만난 두 사람은 직장 면접에서 면접관과 취업자로 다시 만나게 됩니다. 면접에서 합격하고 일자리를 얻게 됩니다. 그렇게 면접은 합격했지만 아직 결혼에는 합격을 못한 김선아는 맞선을 보기로 합니다. 전 남친보다 100배는 더 잘생긴 왕자님이 앉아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미 마음속으로 결혼을 해버린 김선아는 아이를 몇 명 낳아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삼식이가 미친놈처럼 다가오더니 김선아를 끌어안으면서 김선아의 상상 속의 결혼은 10분 만에 파경을 맞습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됐는데 최고 시청률 50%를 넘는 대박